안녕하십니까. 차량 출고를 도와드리는 남자 차도남 김준섭 대리 인사드립니다. 오늘은 입문형 수입차로 뭐 추천드릴 만한 벤츠 e클래스 중에서 가장 막내 라인업인 아방가르드 차량을 가져왔습니다. 보러 가시죠.
I got me upside down, spinning around you. I wanna taste the clouds, dance with the moon. I take a trip around your body. Boy, I love the way you got me. Starry-eyed, got me starry-eyed. Losing all my focus, I can't even control it. You know your lips are golden, baby, get me high. Touching me like lightning.
피디님, 이 이오공 차량 좀 많이 해보셨을 텐데 어떤 trim 있는지 알고 계신가요?
어, 당연히 알죠. 저 아방가르드랑 익스클루시브 있잖아요.
그쵸. 네, 맞습니다. 두 가지 라인업으로 출시하고 있고요. 이십 대에서 삼십 대 분들은 아방가르드를 좀 더 선호하시는 편, 그리고 사십 대에서 오십 대 분들이 익스클루시브를 좀 더 선호하시는 편입니다. 뭐 피디님은 이 두 가지 라인업 중에 어느 trim이 더 좋으세요?
아니, 솔직히 아방가르드 앞에 있긴 한데 저는 익스클루시브가 더 좋은 것 같아요.
아, 익스클루시브요? 어, 분명히 저랑 나이 차이가 많이 나지 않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무래도 개인 취향이 차량을 구매하는 데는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. 뭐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여기 위치한 메달도 정말 이쁘다고 생각은 하지만 저 같은 경우는 좀 더 젊은 스포티한 디자인을 좋아하기 때문에 여기 보시는 차량처럼 그릴에 벤츠 마크가 들어간 게 좀 더 이쁘다고 생각을 합니다. 뭐 전면부는 요 정도면 됐고 측면부 한번 보러 가보겠습니다. 네, 측면부로 와봤는데 솔직히 뭐 E클래스 옆면은 볼 게 없고 가장 중요한 요 휠, 솔직히 요 휠 뭐 이쁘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. 하지만 익스클루시브에 적용되는 휠보다는 좀 더 이쁘다고 생각을 합니다. 요거는 피디님 생각도 마찬가지인가요?
맞습니다, 이거는.
네, 그렇다고 합니다. 뭐 측면부 보시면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볼 건 없습니다. 뭐 페이스리프트가 된 게 아니라 연식 변경이 적용이 됐다 보니까 뭐 바뀐 점은 없고 뭐 특출나게 진짜 이쁘다고 할 것도 없습니다. 그렇다면 후면부 한번 가보실까요? 후면부로 와봤습니다. 피디님, 여기 레터링만 가리면은 뭔가 S클래스 같지 않나요?
아니, 아니요, 전혀요.
네, 그래서 저, 그거는 저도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. 하지만 제가 왜 이 얘기를 했냐면 예전 구형 E클래스보다는 테일 램프가 진짜 확실히 신형 모델이 이쁘다, 요거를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고, 이게 전동 트렁크도 적용이 된 모습이고, 어, 확실히 공간이 패밀리카라 그런지 넓습니다. 이거 한번 비춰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여기 하단부 머플러 팁 보시면은 요거 안 뚫려 있습니다. 실질적으로 여기 밑에서 이렇게 연기가 나오는 게 보이실 거예요. 근데 요거는 조금 아쉬운 것 같습니다. 뭐 지금 전체적인 디자인을 봤을 때 디자인은 이쁘다. 그렇다면 이제 좀 더 중요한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네, 실내로 들어왔습니다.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게 요거, 원래 아방가르드 이거 알루미늄 트림이었는데 진짜 뭐 이쁜 우드 재질로 바뀌었습니다. 요거는 정말 참 잘 바뀐 것 같고요. 여기 보시면은 열선 시트 옆에 원래 통풍 시트가 없고 그냥 요 칸이 비어져 있었어요. 근데 이번에 통풍 시트가 적용된 모습이고, 예전 같은 경우는 뭐 아방가르드를 사고 싶어도 통풍 시트가 없어서 익스클루시브를 사시는 분들이 계셨거든요. 근데 이제 그럴 필요는 없다. 디자인만 보고 뭐 원하시는 걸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알아두시면 좋을 만한 팁 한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. 앞으로 생산될 벤츠 차량들이 여기 메모리 시트가 빠진다고 해요. 부품 수급 때문에 그렇다고 하는데 요건 좀 아쉬운 것 같습니다. 메모리 시트가 들어간 모델을 원하신다고 하시면은 저 김준섭 대리에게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. 어, 앞에 보니까 에이치유디는 없고요. 뭐 대신에 이십이 년식부터는 surround view가 들어간다고 합니다.
Surround view요?
네, surround view 들어가는데 이거 한번 보여드릴까요? 여기 보시면은 surround view 들어가 있습니다.
오, 이게 원래 안 들어갔었잖아요.
그쵸, 이제 이십이 년식부터 차량 가격이 조금 올라가는 대신에 적용이 됐다고 합니다. 이 부분은 굉장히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. 뭐 실내 디자인은 벤츠니까 당연히 이쁘다 이렇게 정리를 하고요. 이 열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. 네, 이 열로 넘어왔습니다. 헤드룸이랑 legroom, 뭐 패밀리카답게 넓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다만 파노라마 선루프가 적용된 게 아니라 동일하게 일반 선루프가 적용이 됐기 때문에 개방감은 그렇게 좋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. 이 열 이쪽 보시면은 열선 시트 적용된 거 보이시고요. 그리고 공조 시스템은 뭐 따로 뭐 온도라든지 이런 건 설정은 못하고 바람 열고 닫고 정도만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뭐 이 열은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고 내려서 총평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이 차량 이십이 년식 벤츠 e250 아방가르드 화이트의 블랙 시트 차량이고요. 전시장 가시면은 당연히 사 개월에서 오 개월을 기다려야 하는 차량입니다. 특히 이번에 새롭게 출시된 그레이 시트 같은 경우는 대기기간이 더 길다고 합니다. 저 김대리가 이렇게 영상을 찍는 이유는 최단 기간 내에 차량을 출고 도와드리기 위해 이렇게 자리에 나왔습니다. 하지만 저 김대리는 리스, 렌트 두 가지 상품만을 취급하고 있으니 상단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